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사월 십육일 이제 곧 있으면 다가와요. 사월 십육일. 여러분 사월 십육일이 어떤 날인 줄 아신가요? 사월 십육일? 어, 사일육 하니까 뭐 사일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오일육은 아닌데 사일육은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사월 십육일은요 저의 결혼 기념, 기념일입니다. 네, 뭔가 하셨죠? 네. 어, 여러분 결혼 기념일을 이제 뭐 이제 우리 권사님들도 어, 옛 어릴 적부터 결혼하신 이후에 막 이렇게 여러 가지를 또 지켜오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결혼 기념일이라고 하면은 어, 반드시 지켜야 하는 날 중에 하나이죠, 부부로서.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결혼 기념일을 깜빡했다 이러면은 그 가정과 어, 가정의 환란과 풍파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부부 안에서는 또 중요한 날 중에 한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내 생일은 잊어버려도 결혼기념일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렇게도 뭐 여러, 여러 남편들이 우스갯소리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날이기 때문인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어, 서로 다른 인생이 만나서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평생토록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서로 약속하고 공포하고, 그로부터 자신의 인생이 또 확 달라지게 된 귀한 시점이 되는 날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 결혼기념일이라고 했을 때요, 여러분 그 일, 제, 저와 같은 경우는 사월 십육일이라고 하는 그 날 자체가 귀하고 소중한 날이 되는 걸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 좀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제 결혼 기념일이 찾아왔어요. 사월 십육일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소중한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은 식당을 예약하고 거기에서 뭐 케이크도 준비하고 뭐 꽃다발도 막 준비해요. 그렇게 이제 파티를 하는데, 그 파티를 누구랑 하냐면 제 친구들이랑 해요. 어이가 없으시죠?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어요. 그 결혼 기념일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를 막 준비했지만 그 파티를 제 아내가 아니라 저희 친구들이랑 한다면 그 날 자체는 그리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혼 기념일을 보낸다고 했을 때 그 날이 의미가 있으려면 제가 사월 십육일에 만나서 약속하고 결혼을 했던 두 남녀, 저는 제 아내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되겠죠. 그래야만 정말 결혼을 기념하면서 같이 행복한 결혼의 이후의 시간들을 또 생각하면서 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날 어떠한 날을 우리가 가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날을 함께할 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중요한 날이라도 그 관계에 대한 의미가 없다면 그날은 기념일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어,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만약에 제가 제 결혼기념일을 기억한다면 그것을 기억할 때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할까요? 뭐 해야 되지? 이런 생각보다는 결혼기념일을 내가 생각하면 그 결혼을 함께했던 저의 아내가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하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 첫 번째 하나님의 주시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그 안식일의 주인, 그 안식일의 주인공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안식일의 주인, 그 주인공을 우리가 생각하고 떠올린다면 누구를 떠올리게 되죠? 여호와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 말씀의 후반부를 보면 앞, 앞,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지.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기억할 때 이 안식일이 누구의 안식일인지 너가 생각해야 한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육 일 동안은 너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더라도 그 한 주에 항상 그 시작이 되는 이 어, 그 한 주의 또 마지막인 안식일만큼은 너가 나를 기억하고 나에게 돌아와서 나를 예배하고 또 너도 나와 함께 이 잔치에 참여해서 즐거워하고 그래서 위로를 받고 기쁨을 얻고 소망을 회복하라 라고 하는 귀한 이 시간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팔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기억을 하긴 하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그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저의 결혼기념일을 계속 좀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저의 결혼기념일을 기억했어요. 야, 한 주 뒤면 대망의 결혼기념일이다. 자, 그럼 곧 십육 일인데 아, 이 날은 나와 내 아내가 결혼했던 날이지. 그러면은 이때부터 아, 내가 이날만큼은 좀 시간을 내고 뭐 가능하면 뭐 휴가, 휴가도 낼 수 있으면 휴가도 내고 또 다른 약속도 안 잡고 내가 집에 있어야 되겠다. 시간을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만약에 해요. 그럼 그런데 다른 약속도 잡지 않고 집에는 있어요. 그런데 진짜 그냥 집에만 있어요. 그럼 그럼 제가 그 결혼 기념일을 지킨 겁니까? 지키지 않은 거겠죠. 그래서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 때는 제가 결혼기념일을 맞이해서 그 아내와 함께 어, 그 결혼기념일을 지키기 위해 여러 가지 시간에 무엇을 할지, 무엇을 먹을지, 무슨 얘기를 할지 이런 것들을 쭉 계획하고 그것을 쭉 채우는 것처럼 제가 하나님 가운데 안식일을 지킨다, 거룩하게 지킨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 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낼 것인지, 내가 하나님을 생각을 하는데 생각만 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고 그래서 그 생각한 하나님에게 무엇을 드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어떤 시간을 보낼지를 우리가 그것을 계획하고 디자인해야 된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권사님들도 우리 집사님들도 어떠한 뭐 결혼기념일을 떠나서 모든 어떤 중요한 날들이 있다고 하셨을 때 그 날을 위해서 그냥 시간을 아, 이 날이지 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어떤 시간을 위해서 그 날을 계획하고 뭐 디자인하지 않으세요? 마치 선물을 준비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선물을 포장하는 것처럼 그 시간에 음식, 또 함께 갈 어떤 여행지, 관광지, 또 어떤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다들 그 사람만을 위한 이벤트로 어, 준비하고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도 누리시고 또 우리 집사님과 권사님도 누군가에게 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십 절 말씀을 보면 한번 말씀을 띄워봐 주시겠어요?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럼 정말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일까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했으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아야지 이렇게 하고 그냥 일을 안 하려고 아둥바둥 이렇게 참고 버티는 것이 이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계속 뭐예요? 너가 다른 것에 집중하는 그 아무 일을 멈추고 그 시간에 오늘만큼은 누구에게 집중하라는 거죠? 내 여호와 하나님에게 집중해라. 너가 오늘만큼은 그 어떤 날보다 나와 함께 교제하고 데이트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나와 함께 이 날을 보내고 생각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안식일을 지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요. 대신에 우리는 안식일이 아니라 어떤 날을 지키고 있습니까? 주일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안식일 그 이후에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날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의 날, 그것을 지키면서 어, 지금까지 살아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사실 주일이라는 개념이 성경 가운데는 주일을 지키라라는 말씀은 성경에는 없어요.
어, 유대 그리스도인들, 이제 베드로나 이렇게 쭉 사도들로부터 시작되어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있던 그런 역사 속에 그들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되잖아요. 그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일도 지키고 주의, 주님의 날인 주일도 지키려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 과거 로마 시대에서부터는 여러분 주일에 우리는 쉬고 있지만 과거의 역사에는 주일은 쉴 수 있는 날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일에는 쉬었지만 주님을 위한 주님의 날을 지키고 싶은데 이 날을 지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의 어떤 노예로서 일을 하기도 하고 그들의 법에 따라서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지킬 수 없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콘티, 콘, 콘스탄티누스 대제라는 한 황제가 어, 주일 그들을 인정하고 그 주일의 날을 지킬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면서 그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이 이 주일을 지켜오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안식일 대신 이제 주일, 주일, 우리의 주일의 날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어떻게 디자인하고 어떻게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갈지를 우리가 잘 생각하고 어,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에는 다른 것들을 다 멈추는 거예요. 그렇죠? 안식일에 멈췄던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이 주일의 날에 그냥 멈추고 앞에서 쭉 얘기했던 걸 이제 가져다 오는 거죠. 이제 뭐 하는 거죠? 가장 먼저는 이 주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뭐 날마다 생각하지만 사실 집중하여 생각하는 것이 어렵기도 하잖아요. 일을 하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일에는 그 한 주의 시작으로 우리가 주일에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말씀으로 회복하고 또 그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생각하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 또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 그리고 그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구원, 그 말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이 같이 봉사도 하고 또 서로 나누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도 해주고 기쁨도 주고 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주일을 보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참 복된 날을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통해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것을 우리가 쭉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잖아요. 안식일을 너희가 거룩하게 지켜라. 너희가 이 안식일에는 다른 것 다 멈추고 다른 생각 다 내려놓고 나와만 함께 생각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우리가 같이 보냈으면 좋겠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그 위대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우리의 연약하고 초라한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사실 어떻게 보면 구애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야, 너 이날만큼은 나랑 좀 데이트하면 안 되냐? 이런 것들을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가 이 주일만큼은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나와 함께 사랑의 교제를 더욱더 집중해서 나누고, 그래서 너가 이 나와 함께 한 시간을 가지고 에너지를 얻고 말씀으로 힘을 얻고 그거 가지고 너가 한 주간 또 살아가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오늘날까지도 구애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이 성도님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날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너무나 놀랍게 펼쳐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안식일에 대해서 또 이어서 주일에 연결해서 쭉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는데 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이제 말씀을 처음에 준비할 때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주님을 위하여서 참 이 날을 참 디자인해야 되겠다. 어떻게 디자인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으로 말씀을 좀 묵상하는데 어떤 생각이 툭 들었냐면, 내가 어떻게 그러면은 이 주일이라고 하는 날을 주님을 위해서 생각하고 이렇게 보낼 수 있지? 이런 생각이 그냥 평범하게 딱 드는데 쭉 이제 물꼬를 타고 가는 거죠. 어떻게 이런 날을 내가 보내게 되었지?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당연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 우리 죄인이었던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라고 했던 그 우리를, 이 죄인들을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한 시간으로 그 긴 구원의 역사의 시간을 하나님이 먼저 계획하시고 디자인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 부으셨구나라는 것을 제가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던 그 중요한 딱 그 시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시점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시간으로 먼저 만드시고 계획하셨다라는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기쁨과 위로와 감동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러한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한 시간을 계획하시고 그 시간을 이루고 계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을 향한 시간을 다 디자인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오늘날까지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각자의 마음속에 다 거하셔서 우리와 먼저 항상 교제하시고, 하나님은 주일뿐만 아니고 언제나 모든 시간 영원히 우리와 함께 교제하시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모든 시간으로 우리에게 보내고 계신 줄 우리가 사랑을 믿으며 함께 고백하는 우리의 마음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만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것 같지만 우리도 사실은 주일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수요예배에도 나오고 또 뭐 금요예배에도 나오고 새벽 예배에도 나오고 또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 살아갈 때도 틈틈이 하나님 생각하면서 좀 힘든 일이 있으면 주님, 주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는 우리가 주일이라고 하는 시간에만 딱 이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평생의 순간이 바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 바꿔놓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 그 평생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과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시간들, 그런 아름다운 삶들 다 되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과 정말 축복과 복된 삶으로 함께 동행하시고 교제하시며 또 위로가 필요하실 땐 위로를 얻으시고 기쁨이 필요하실 땐 기쁨을 얻으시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땐 소망을 얻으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그런 모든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